차가 이렇게 오면서 여기부터 충돌해서 쭉 가가지고 이렇게 많이 충돌을 하고 도망친 건데, 옆에 있는 측면 라인이 되게 잘 나왔죠.
네. 아, 네. 어,
피피에프 필름 다시 다 붙은 거고 일단 색깔도 똑같네요.
맞습니다.
조금 걱정했거든요, 사실. <laughs> 차이가 나면 딱 눈에 띄니까.
<laughs> 네. 시간은 하루 백팔십만 원 정도, 자기 부담금 삼십이만 원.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여기 어디예요?
여기는 고양시 일산고입니다.
여긴 왜 오신 거예요?
오늘 경기도 문산에서 사고 차량이 있는데 고객분께 대차를 해드리기 위해서 제휴된 렌터카 회사 모두의 렌터카 요 회사에 미리 신청을 하고 고객분께 대차해드릴 차량 기아 이브이식스 차량을 픽업하러 왔습니다.
아, 뒤에 있는 차량인가요?
맞습니다. 이 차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고객 인도해드리기 위해서 렌터카 회사에서 차량 정리, 충전 백 퍼센트 다 완료를 해 주시고요. 오늘은 제가 일부러 고객 처음 뵙는 날이라 인사할 겸 차를 픽업해서 인도해드리고 또 입고를 하기 위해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출발! 씨씨티비도 이 동선에서 맞는데 지금 찾아보고 계신 거고,
네.
맞아요.
경찰에 신고도 하신 거고.
네. 아, 신고는 이제 평일에 해- 해야
이제 평일날 해야
아,
되는 거고.
돼서.
감시 모드가 돼 있었는데 안 찍힌 건가요?
집에서는 감시모드 안 켜놨어.
아, 배터리 다, 닳을까봐.
네. 그래서 이- 이제는 다시 켜놨고.
그럼, 예, 그게 이제 주차하실 때만 감시 모드를 차에서 켜놓은 상태에서 핸드폰에서 껐다 켰다 할 수 있거든요.
네. 맞아요.
예, 그, 그 기능을 사용하시면 계속 겨울철엔 또 배터리가 빨리 닳는 상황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이런 경험 하셨으니까 이후에는 잘 그거 챙겨서 하시면 되고, 여기 두 패널은 접수해 주셨으니까 어떻게 수리하고 언제 끝나는지 다 안내를 해드릴 거고, 작업하는 기간 동안 이용하실 차량은 저기에 있는 이브이식스 이용하시면 되고, 키는 여기 있습니다.
음. 네,
혹시 뭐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한테 계속 연락 주시면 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추우니까 일단 얼른 이제 <laughs> 이동하시고 일정 잘 살펴보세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잘 도착해서 또 안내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한 삼 일 정도 걸리는 거죠.
최소 그 정도 소요될 거예요.
혹시 요거 지금 피피에프는 다 떨어지는 거죠?
네. 네, 도색을 여기만 하는 게 아니고 전체 다 두 패널 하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다시 작업을 해야 되는 거고.
거기서 저희가 제휴회사 통해서 제휴회사에 또 제휴회사가 있어서 다
요, 여기랑.
아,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해드려요.
네.
문짝이랑 여기에 피피에프가 다 붙어 있는 상태라 거기까지.
아, 여기 신차 출고할 때 이렇게 하신 거죠?
네.
네, 맞아요.
이것도 저기까지 이렇게 문 이렇게 하는 거는 저희가 해드리는데 저렇게 가드해 돼 있는 거는 제가 알아볼게요.
네.
원래는 이게 타차 가해면 다 배상할 때 할 수 있는데 지금
네, 네. 그러니까요.
맞아요.
억울하게 지금 되신 거니까 원래는 이거 했던 업체에서 같은 패턴으로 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맞아요.
네.
음,
그럼 또 차 옮기고 해야 되니까 그거는 차후에 한 번 더 제가 연락드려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아,
음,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이 차는 저희가 이제 유상으로 대여를 한 건 아니고요.
네.
고객분 사정 억울하게 이렇게 차 주차해 놓으셨는데 했다고 해서 제휴회사가 일산에 있거든요.
네. 네.
모두의 렌터카라고.
네.
음.
거기 회사에서 원래는 비용이 들어가는 부분인데 무상으로 제공해 주신, 예.
모두의 렌터카요?
이후에 이런 사고 나시면 안 되겠지만 사고 났을 때 혹시 필요하시면 제가 연락처도 다 드릴
네.
아, 네네.
테니까 이용하시면 되고 멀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일정 보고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차 한번 보시면 여기 댁에서 그러신 건지 이 근방에서 그러신 건지 지금 찾고 있는데, 여기 리어 도어 이렇게 하고 차가 이렇게 오면서 여기부터 충돌해서 쭉 가가지고 이렇게 많이 충돌을 하고 훌륭하신 분이 어디로 그냥 가신 거죠.
네. 아, 네. 아이고, 도주하신 거예요?
이, 그렇죠. 이제 법적인 용어는 도주한 거고 그냥 도망친 건데, 이 정도 되면 모르기는 어렵거든요.
아, 네. 그쵸.
여기서부터 빡빡빡 하고 계속 갔을 텐데, 아, 뭐 운전하다 보면 그럴 수 있, 있을 수 있죠.
네네.
그러면 이제 메모를 남겨서 아니면 전화번호 이렇게 연락해가지고 아무리 급하시더라도 제가 너무 급해서 사진 찍고 보내드리고 지금 출발하니까 등 이렇게 사고 후 처리를 하셔야 되는데 그냥 가셨어요. 그래서 안타깝게도 이후에 경찰에도 신고도 하실 거고 접수도 여기저기 씨씨티비도 지금 다 찾고 계시고, 마침 이제 그렇게까지 필요가 없을 듯 해서 감시 모드를 작동하지 않고 계셨다. 그래서 제가 아, 이후에는 주차하실 때는 꼭 휴대폰에서 켤 수 있으니까 차에서 설정해 놓고 그거 적용해서 하시라고 그랬고요. 너무 추우니까 저는 괜찮지만 또 이동하셔야 되니까 우리 제휴회사 서울로 이동하시죠. Let's go!
어,
도착했습니다. 제가 직접 운행해서 보험가입 이상 없이 잘 하고, 그래도 차 잘 도착했으니까 한번 촬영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오늘이 일, 일요일,
너무 추워서 입이 막 떨리시죠?
네. 대표님, 오늘이 일요일이잖아요.
네.
근데 일요일에도 원래 이렇게 차도 가져와 주시고 이런 걸 하시는 거예요?
연중무휴 삼백육십오 일. 왜 그러냐? 사고가 예견해서 일어나지 않으니까 고객분들이 불편하실 때 센터도 전화 안 받고, 물론 이제 긴급 출동하시는 분들은 이제 사고 장소에서 센터까지 이동을 해주시지만 그 외에 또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 그러면은 고객들 궁금한 게 되게 많잖아요.
그쵸.
차는 언제 수리가 시작되냐, 언제부터 어, 부품 주문할 수 있냐, 며칠 걸리냐, 얼마냐, 그러면 차 렌터카 빌려야 되냐, 그러면 차 나올 때까지 나는 다른 차를 또 구해야 되냐, 이런 거 되게 많은데, 그런 애로사항 또 궁금한 점, 불편한 점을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리기 위해서 전화 받는 건 힘든 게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연락을 주시면 안내를 해드리고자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요일도 이렇게 일을 하고 공휴일 없이 휴일 없이 계속 연락 주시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럼 이 차는 어 앞으로 공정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차량은 도어 두 패널하고 펜더 가니쉬 플라스틱 검정색 제품 교환할 예정인데, 월요일날 전체 일정 한번 쭉 저희 회사에서 보시고 대략 언제 정도 끝날 것 같다, 어떤 과정으로 며칠부터 시작할 거다, 요 내용을 이제 저한테 전달해 주시면 제가 고객님한테 일정하고 상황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그 사이에 다행히 가해자분 잡았다, 씨씨티비에 어디에 찍혀 있는 거를 확보했다, 그러면 지금은 자차로 접수돼서 진행을 하고 있지만 그때는 이제 이관해서 상대방한테 물적 피해 손해보신 거 상대방 보험사에 이제 접수를 받아서 잘 처리할 수 있도록 그 부분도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네. 아, 그런 부분도 대표님이 직접 도와주시는 거예요?
제가 보험사는 아니지만 중간 과정에서 이렇게 하시면 바로 그쪽에서 이렇게 해주실 거고, 이런 거죠. 뭐 대단한 거 아닙니다.
아, 네. 어, 대표님 차가 또 망가진 게 있다고 들었는데요.
있습니다. 그 사이에 다른 또 고객분께서 현장에서 바로 차량 사고 난 후에 하루 정도 이제 저하고 상담하고 일요일 날 차 다 트셨을 때 입고해 주시면 편리하게 제가 안내해 드리겠다 해서 보험사 견인 입고로 들어온 차량이 있는데요.
보여주 네.
바로 가서 보실까요?
네.
요 모델입니다. 보시면 딱 보셨을 때 어디 사고 난 거가 보이지가 않죠?
네, 겉으로 볼 땐 되게 괜찮아 보여요.
근데 이제 여기 뭐 작은 눈길을 지나가야 되니까 조심해서 오십시오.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아, 여기 아이고.
이렇게 보시면 이게 구조적으로 볼 수 있는데 고객분들 거의 모르셔.
네.
요 안에 이 하단이 범퍼 패널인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일자로 홀이 이렇게 보이죠?
네.
여기 검정색 부품도 보이고 요 안에 검정색 부품 보이는 게 이 패널과 이 안에 있는 펜더하고 딱 부착을 해주는 브라켓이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네.
그래서 댁에서 주차하시고 차 이제 출고하신 지 오래되지 않으셨기 때문에 익숙하지 않으신 부분도 있고, 또 어두운데 지하주차장에 왔다 갔다 요즘 추워가지고 차들이 많은데 주차하시다가 기둥을 못 보시고 기둥 있지 않습니까?
네.
기둥이 이렇게 이렇게 쿵 충돌하신 거죠. 그래서 이 정도면은 좀 안쪽으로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거를 복원하기보다는 센터에서는 적극적으로 교환해라 이렇게 추천을 많이 해주시는데 이 정도는 다 복원할 수 있습니다. 예.
아.
차 이제 구매하신 지도 얼마 안 됐고 해서 더 큰 손상 없고 이 정도로 마무리돼서 범퍼는 작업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요거는 다시 탈거해서 여기 안에 있는 핀들이 부러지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부러지지 않고 잘 탈거하고 고객님이 괜찮다고 하시면 다시 재부착해 드리는 걸로 진행 가능합니다. 아, 정 이제 모양이 많이 상하고 안쪽 핀도 이상이 있다 그러면 부품 교환하면 되고요. 그 실제는 여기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이쪽에 요렇게 이 라인으로 여기도 스크래치가 있어요. 이렇게.
아, 네네.
근데 이거는 광택을 이용해서 최대한 잘 보완을 해서 없애드리고 그렇게 마무리를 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큰 사고는 아니지만 그래도 잘 복원을 하기 위해서 차가 입고됐고, 여기도 이제 이 충격으로 안으로 들어갈 때 이 단차가 잘 유지가 되다가 여기서 딱 붙었죠. 이제 쑥 들어가면서 이렇게 펴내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돌아올 겁니다.
아, 네. 복원으로 하니까 그러면 가격이나 시간도 훨씬 빨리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일전에 다른 고객분 설명도 드렸지만 입고가 돼야 입고된 상태에서 차량의 손상 부분을 보고, 이렇게 이게 눈으로 밖에서 사진 찍고 그러면 이게 잘 안 보이니까 또 이거를 탈거해서 안쪽을 봤을 때 뭐가 파손됐거나 추가적으로 이만큼 들어가면 펜더는 두 겹이에요.
네.
안쪽도 이렇게 있거든요. 이 안에 이제 차 문 닫았을 때 공기가 바깥으로 나가라는 그런 홀 같은 것도 있고, 그런데 안에 있는 손상은 밖에서 뭐 투시해서 볼 수는 없는 거니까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그걸 다 봐야죠. 그 다음에 교환할 부품, 작업할 내용 이런 것들이 나와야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작업을 시작하는데, 부품이 필요한 거를 오더를 해서 그 부품이 도착을 한 다음에 가고 있는 작업 순서대로 그 부품이 투입이 돼서 이게 진행이 돼야 되잖아요.
네.
어떤 건 또 도색을 필요로 할 수 있고 순서가 또 조립하고 탈거하는 과정에서 생기게 되면 그런 것들을 고객분들은 모르시기 때문에 아, 왜 이렇게 늦게 되는 거야, 언제 되는 거야, 왜 아직도 안 하는 거야, 이럴 수 있는데, 이런 차들이 오늘도 이게 여러 대가 지금 들어왔는데 센터 가면은 더 많은 수량이 들어와 있죠.
그쵸.
예. 그러니까 이제 대기 시간이 길어지면서 고객이 느끼시기에는 전체 수리 기간이 다 포함되니까 오래 걸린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어쨌든 제가 하는 일은 오늘 세 가지로 정리해서 얘기를 해드리면, 사고가 났다. 사고 났다는 거는 뭐 굳이 표현하자면 좋은 일은 아니잖아요. 사고를 해결하기 위한 그 문제, 그 문제가 고객님들한테는 중요한 사항이고, 그러면 어떤 과정으로 이거를 해결을 할 거냐, 누구한테 할 거냐, 어디에서 할 거냐, 어떻게 할 거냐, 요거를 내가 일일이 다 전화하고 담당자 만나고 센터에서 할지 body shop에서 할지 외부 제휴업체에서 할지 동네에 있는 카센터에서 할지 뭐 덴트집에 갈지 이런 거를 계속 머리가 복잡하게 생각하신단 말이에요. 어떻게 이 과정대로 해야 되는지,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그리고 그거를 나 대신 또는 나한테 자세하게 모니터링 해주고 내 동의를 얻고 원격으로 이렇게 조종하듯이 잘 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 그래서 결국은 나한테 어떤 혜택이냐. 지금 이 두 대 모든 차량들이 수도권의 경기도 외곽에서 온 차량들인데, 내가 만약에 이렇게 입고를 한다 그러면 오는데 한 시간 반, 가는데 한 시간 반, 또 그 이후에 일정도 다 조정해야 되고, 이런 시간, 시간을 굉장히 줄어들이는 혜택이 하나가 있고, 교환하세요, 교환했어요, 교환했어요, 다 교환하게 되면 비용이 늘어나고 그 비용에 대한 부분이 있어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나, 내가 받는 혜택은 나처럼 내 차량을 잘 확인하고 선택할 수 있게 가이드를 해주고, 그게 왜 그런지 이유나 궁금한 점을 다 설명해드리고, 본격적으로 작업이 진행됐을 때 신속하고 빠른 판단을 할 수 있게 해드리고, 그래서 내가 비용과 시간을 줄이고 내 라이프 스타일이 전혀 불편하지 않게 할 수 있다. 이 세 가지만 해도 큰 혜택이죠. 그래서 오늘은 두 대가 동시에 들어왔고 촬영 마치면 또 저는 경기도 광주로 다른 고객분 픽업을 하러 이동을 할 건데, 어쨌든 누군가가 이렇게 전문적인 경험과 내용을 잘 알고서 가이드를 해드리면 참 좋겠죠. 그런 부분을 세 가지로 정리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이게 지금 올라와가지고 지금 다 이게 지금 예.
요거를 상무님이 과정을 다 찍어주세요. 다 찍어서 저한테 다 보내주시고 그걸 계속 제가 보내서 이렇게 작업 완벽하게 했다.
예.
이거 빼고 뺀 거는 뒀다가 더 주세요. 제가 일단 이렇게 하고 있다.
예.
요거 하나만 찍어서. 다행히 안쪽은 별 이상이 없나 보네요. 괜찮아요?
거기까지는 안 들어갔어요.
아, 예, 같이 모시고 갈게요.
이거는 여기 있으니까.
숨 고르시고.
네네. 어, 차 고쳤다고 해서 왔는데요.
예, 바로 보시죠. 여기 앞에 있는 도어하고 하단 쭉 가서 이렇게 해갖고 여기까지 이렇게 손상이 있었는데, 뭐 별건 아니지만 작업하면서 이 전체 도장해야 되니까 이 도어 엣지에 이런 필름, 여기도 PPF 이렇게 시공해 놓은 거 똑같이 다 적용해서 해 주셨고, 컬러는 이 도어 두 개만 도색을 한 건데 옆에서 이렇게 보시면 원래 있던 내용하고 전혀 이상 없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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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색깔 되게 잘 맞아요.
그쵸.
네.
근데 여기서만 보면 안 되고 이쪽 각도에서도 봐야 되고, 이렇게
아, 햇빛에 살짝 비쳐가지고.
그런 것도 보고, 뭐 사십오 도도 보고, 이렇게도 보고, 이렇게도 보고.
네.
지금 여기, 여기 한번 잡아 차, 촬영해 주세요. 문 이 옆에 있는 측면 라인이 되게 잘 나왔죠.
네.
예.
깔끔한데요?
예. 이렇게 완성이 됐고, 오늘 갈 길이 멀어서 출발하시죠.
네,
Let's go! 비용을 얘기 안 했는데 이따 가서 얘기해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예.
어, 주임님 지금 어디 가고 계신 거예요?
지금 고객님 차량이 수리가 완료되어서 고객님이 파주 쪽에 계셔가지고 딜리버리 서비스로 차량 지금 출고해서 이동 중입니다.
모두의 렌터카는 어떤 서비스예요?
저희는 고객님 차량이 사고 나시면 피해 사고 나셨을 때 차량을 딜리버리 서비스로 배차까지 입고까지 도움드리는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럼 고객이 사고가 났을 때 모두의 렌터카로 연락을 드리면 차를 가져다 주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저희 상황자님과 통화하신 후에 스케줄의 일정에 맞게 고객님이랑 맞춰서 차량을 갖다 드리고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그럼 고객이 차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고객님 차량은 저희가 저희 렌트 차량으로 배차해드린 후 직원이 통해서 전문 업체로 입고해서 사고 수리 입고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고객이 따로 이렇게 움직일 건 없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고객님이랑 상황 스케줄만 맞춰서 계신 곳으로 렌트 차량 갖다 드리고 입고까지 도움드리고 있어서 따로 움직이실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고객이 차를 혹시 선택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근데 저희 사고 대차 차량들이 조금 실시간적으로 재고 유동이 있어서 협의하신 후에 차량 고르신 후에 배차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그 연락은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리스트를 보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희 리스트 요청해 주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로 가-, 바로바로 이렇게 드릴 수 있고 그 안에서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궁금할 것 같은데요. 혹시 비용이 들까요?
딜리버리 서비스나 차량 고르신 거 있어서 절대 추가적인 비용은 없습니다.
아, 무료예요?
네, 무료입니다.
어, 그럼 너무 좋은데요?
근데 상대 가해 측 보험 접수로 이렇게 저희가 처리, 비용 처리가 다 되는 부분이라 피해 차주님은 네, 비용 내실 일이 일체 없습니다.
그러면 고객님이 이제 사고가 난 기간 동안 내 비용을 내지 않고 안전하게 이용하고 그 망가진 차는 다시 댁까지 가져다 주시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수리가 끝나면 저희 쪽으로 연락이 와주실 텐데 통화 후에 스케줄 일정 맞춰서 다시 고객님한테 차량 갖다 드리고 저희 차량 회수하는 걸로 마무리가 되긴 합니다.
지역이 좀 궁금한데요. 혹시 어디까지 모두의 렌트카가 이용 가능할까요?
지역이 저희가 딱 정해져 있진 않지만 최대한 수도권 내에서는 어디든 가능하시고 수도권 인접한 뭐 비수도권도 교-, 대중교통들만 잘 이용된다면 네, 최대한 어디든 <laughs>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모두의 렌터카 연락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저희 차멘토 카페에도 협력업체로 저희 대표번호가 등록되어 있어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고객님 렌트카입니다. 어, 네, 지금 여기 주소지 도착해 있어서 지금 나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어,
카드키만 먼저 드리겠습니다. 하고 차량에서 짐 옮겨주실 거 있으실까요?
없는, 없을 거예요.
어, 네, 그래도 제가 한번 확인해보고 고객님 차량 외관 한번 네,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많으셨습니다. 네, 조심들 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일단은 차량 여기가 아까 그 부분만이 아니라 전체 두 판이 다 도색이 된 건 거죠.
그럼요. 예, 예. 예, 예.
전체적으로는. 그리고 PPF 필름 다시 다 붙인 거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일단 색깔도 똑같네요. 조금 걱정했거든요, 사실.
<laughs>
<laughs> 왜냐면 차이가 나면 딱 눈에 띄니까.
네. 예, 예.
네, 다행히 네, 색깔도 같아가지고 티 안 나게 잘 됐네요.
색깔이 다르면 안 갖고 오죠, 저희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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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다행인 것 같아요. 범인만 잡으면 좋을 것 같은데. <laughs>
그런데 이제 차를 타시다 보면 그전에도 이 전 차량 타실 때 그런 일이 혹시 있, 있으실 수도 있는데, 요즘 분들이 이제 운전자도 너무 많고 지금 댁도 제가 그때 가봤을 때 막 이중주차 막 돼 있고 이러니까 막 바쁘고 그러다 보면 일부러 그러시진 않았을 거예요.
음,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만 모르고 그랬을 수 있는데 그때 이제 제가 예측하기에는 범위가 너무 넓어서 이게 분명히 끼 뭐 뻑 하는 소리가 났을 거예요.
맞아요. 몰랐을 수 없을 것 같아서.
예.
음.
그런데도 이제 갔다는 거는 저는 아무리 급해도 그러면 일단 세워놓고 메모를 남긴다든지 전화번호 찾아서 어, 죄송한데 제가 너무 급해서 사진 다 찍었고 제 실수니까 보험 접수해 드릴 테니까 얼마든지 편안하게 하세요라고 하는 게 통상 상식적인 부분인데, 그래서 이제 그걸로 기분도 별로 안 좋고, 차 지금 출고하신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네, 맞아요. 음, 음, 맞아요. 네.
키로수 보니까 정말 새 차던데.
맞아요.
예.
<laughs>
그래서 이거를 굳이 표현하자면 좋은 일 계속 앞으로 잘 타시라고 경험적으로 생겼다. 그리고 찾으실 수도 있어요. 요즘에는 경찰서에 접수하셨으니까 조사 담당하시는 분께서 뭐 씨씨티비라든지 다른 차 내가 개인적으로 부탁하면 하기가 어려운데 공무원이 이렇게 부탁하면 녹화가 돼 있는 경우는 해주실 수도 있고 하니까, 동선 요즘에 카메라가 너무 많아가지고 막 찾아보면 찾으실 수도 있거든요.
음, 음, 그렇죠. 음, 맞아요.
그리고 이제 타이어 광택제를 일부러 안 바른 게 저게 신차 출고했을 때 도색했기 때문에 그 광택제의 유분, 기름기가 좀 있어요.
네, 네. 음, 네네네네.
막 돌면 튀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부러 저희가 안 바른 거고, 이 다음번에 자연스럽게 뭐가 이제 또 묻고 해서 세차하실 때 그때는 컨디션 좋게 하기 위해서 발라주시면 좋고요.
아, 음, 네네.
레자 왁스라고 되게 저렴한 인조 가죽 같은 거 닦는, 플라스틱 닦는 그런 제품이 있는데 세차장 가도 그걸로 뭐 닦아주시려고 하면은 괜찮다고 하고, 타이어 전용 광택제, 어, 보습제처럼 쓰는 게 있거든요.
음, 네.
그걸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잘 타시고 피피에프 이런 것도 다 잘 돼 있고 하니까 또 이상 있으시면 안 되겠지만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 주시고, 차도 이제 저희가 프로모션해서 잘 타셨고 뭐 이런 시스템이 있다라는 것도 아셨으니까 잘 안전하게 타십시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들어가세요.
지금 잘 마무리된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가장 궁금한데 비용이랑 기간이 혹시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단순히 이 도색만 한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신차 출고한 지 얼마 안 되신 부분이기 때문에 소소하긴 하지만 요즘에 이제 여러 업체들이 신차 출고 패키지 이렇게 해가지고 피피에프라든지 뭐 필름이라든지 그런 것도 여기 보시면 별거 아니지만 다 이렇게 따라가면서 여기도 이렇게 해드렸고, 기존에 하셨던 업체가 있는데 또 그 업체로 보내서 뭐 얘기하고 접수하고 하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 지역에 있는 다른 제휴회사 통해서 잘 해드렸습니다.
아, 네네.
이게 작은 거지만 그래도 고객분 입장에서는 불편하죠. 그리고 이 건은 고객님의 과실로 사고 난 게 아니고 주차해 둔 상태에서 타인이 사고를 내고 그 상태에서 피해를 준 상태에서 이제 일명 도망가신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찾고 있는데 참 찾기를 바라면서, 비용은 프론트 도어하고 뒤에 있는 리어 도어하고 전체 한 패널 도색을 했고요. 스크래치는 안 부분 다 복원을 잘 했고, 보험사에 청구하는 금액이 자차로 먼저 처리하셨기 때문에 백팔십만 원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이 레드 컬러가 다른 브랜드 레드 컬러도 거의 비슷하지만 일반 저렇게 화이트 컬러하고 뭐 블랙 컬러하고 다르게 펄 성분도 있고 도료 자체가 비용이 되게 많이 나오는 컬러예요.
네.
그래서 요게 도색 비용이 조금 더 높다. 그리고 고객분이 의뢰하신 것처럼 아, 이게 진짜 컬러가 맞을까, 새 차에서 이 패널 두 개 칠하고 앞 뒤에 있는 컬러하고 맞을까, 이색감이 없을까 염려를 많이 하셨는데, 출발하기 전에도 봤지만 어느 각도에서 보셔도 컬러가 잘 매칭이 돼 있다. 그래서 그렇게 작업 퀄리티가 높기 때문에 일요일 날 와서 작업은 월요일 날 하고, 그 다음에 오늘 화요일인데 오전에 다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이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다. 그래서 시간은 하루 소요가 됐고 비용은 백팔십만 원. 그리고 내가 현금으로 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기금 삼십이만 원. 물론 이것은 가해자분이 나타나면 보험사 통해서 또 경찰 조사 과정 통해서 상대방께 청구를 해드리는 걸로 지금 안내를 잘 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차멘토 대표님이 오늘 외부에 계셔서 제가 간단히 리뷰를 하겠습니다. 작업은 잘 완료됐습니다. 사고 부위가 이쪽이었는데 여기를 판금도장에서 깔끔하게 잘 마무리했습니다. 작업 기간은 이 일, 수리 비용은 백팔십만 원, 자가부담금은 삼십사만 원입니다. 님한테 연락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모든 영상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보면 링크가 있어요. 차멘토 채널톡 링크가 있고, 그 링크를 통해서 이렇게 사고 난 부분을 사진을 딱 촬영을 하시고 거기다가 문의할 내용하고 사고 난 상황하고 사진하고 올려주시면 제가 유선상으로 필요하면 통화할 수 있게 안내할 수 있는 내용하고 번호를 다 남겨드립니다. 편하게 저녁 늦게나 뭐 새벽, 새벽이나 아침 일찍이나 메시지를 주시면 저랑 연결해서 안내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